안녕하세요. 저희는 아마 프로입니다.
아마프로는 어떤 팀이죠?
저희 비록 아마추어 대학생이지만 프로 못지않은 실력을 가지고 있다는 뜻에서 아마프로라는 팀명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일단 자기소개부터 한 번씩 해보실까요?
영상 촬영을 맡고 있는 정민아입니다.
기획 및 총무를 맡은 장승원입니다.
사진 담당을 맡고 있는 강인혜입니다.
인싸 그리고 에스엔에스 담당을 맡고 있는 조수빈입니다. 해외여행 다녀온 소감이 어떠신가요?
저는 대학교 친구들과 같이 해외여행을 가게 돼서 길이길이 남을 추억이 생겼습니다.
제가 집에서 맨날 응애응애 거리고 여기서 친구들이랑 언니들한테 빌붙어 살다가 친구들을 챙기려고 노력을 하는데 잘한 것 같아가지고.
잘했어.
잘했지.
잘했어, 잘했어.
일단 처음 해외여행 간 거라서 너무너무 재밌었고 친구들이랑 색다른 여행지를 가니까 또 새로운 면도 보이고 되게 좋은 기회였습니다.
홍콩에 대해서 한 단어로 말하자면?
홍콩은 맛집 천국이다.
오, 맞아, 맞아. 맛있는 거 정말 많아.
딤섬이랑 에그타르트랑 어, 그거랑 호텔에서 먹은 볶음밥도 너무 맛있었고
쟁이 베이커리.
계란볶음.
또 중국식 진짜 짜장면을 먹을 수 있어서 맛이 달랐습니다. 아주 달, 어, 맛있었어요.
다른 맛이어가지고 내가 깜짝 놀랐다.
음,
홍콩은 신사의 도시입니다. 일단 영국의 식민지였고 되게 문화랑 건물들이 다 영국식이었고 사람들이 너무 신사적이고 친절해가지고
저는 홍콩은 쇼핑의 천국인 것 같아요. 일단 나이가 많이 들면
인정합니다.
승원 씨가 저희를 오 년 뒤에 데리고 가서 제가 좋은 돈다발을 드리죠.
너무 볼 것도 많고 스파 브랜드나 그런 게 되게 많은데 어,
어, 대학생이라도 돈이 많이 없어서
맞아.
여행 다니면서 제일 힘들었던 거랑 제일 좋았던 게 있잖아요.
좋았던 점은 저희가 다 이제 맨날 맨날 보고 했던 사이끼리 여행을 간 거여서 서로 이해하고 짜증도 안 내고 받아주고 서로 힘이 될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고,
중국 음식을 한국에서 먹자 그러면은 제가 잘 안 먹어요. 근데 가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 거예요.
세상에 이렇게 음식이 많은데 나는 왜 여행을 안 다니나.
정말 맨날 보는 사이인데 이렇게 아주 새로운 거에 우리만 있는 기억 이런
우리만.
재밌었습니다.
다른 나라를 처음 나가보는 거라서 생각의 틀이 제가 되게 좋았다고 생각을 해요. 뭐 돈 쓰는 것도 솔직히 아까워하고 그러니까 뭐 여행 가는 것도 굳이 내가 이거 가야 하나 틀에 박힌 제 자신을 좋은 기회로 인하여 바뀌게 된 것 같아서 그 부분이 정말 일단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힘들었던 점은 홍콩 날씨가 오락가락하다 보니까 힘이 들었다는 거가 좀
삼각대가 무거웠어요.
홍콩이 그때가 제일 더울 때고 제일 비 많이 올 때라 좀 힘들었지만 아주 재밌었습니다.
맞아.
네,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두 번째로 저희 여행에 대한 영상을 보여드릴 거잖아요. 혹시 저희 영상은 어떤 식으로 진행될 것인지 살짝 이렇게 보여주신다면?
우리가 노는 게 제가 보기엔 되게 웃기다 생각해서 밝게 웃는 모습, 평소 같은 모습 담으려고 했고 풍경도 많이 담으려고 노력했고요. 제 시야에서 본 모습 전부 담으려고 노력.
맞아요.
어떤 장소가 제일 기억에 남으신?
아, 골든 관람차?
골든힐 탈 때 그 마카오 그 야경을 볼 때 멋있다 생각이 들었고 잊지 못할 것 같아. 그 화려함.
마카오를 세나두 광장이라는 곳에 갔는데요. 저희가 그날에 너무 헤매가지고 낮에는 촬영을 못하고 밤에 갔는데 식민지 지배를 받아가지고 유럽풍이 되게 가득한 광장이에요. 근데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유럽에 온 것 같고 거리는 진짜 예쁘고 거기서 맥주를 먹는데 그 광장이 정말 전 최고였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짧고 어떻게 보면 긴 여행에 대해 배운 점이나 느낀 점 말씀해 주시겠어요?
남한테 부탁하는 거를 못하는 성격이에요. 근데 여행 가면은 부탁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laughs> 배웠던 게 사람은 절대 혼자 살 수 없다는 걸 그때 깨달았어요.
음,
<laughs> 제 가치의 가치라는 말을 잘 몰랐거든요. 그 뜻을 이젠 알 것 같아요.
어, 앞으로 더 많은 여행을 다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저희에게 여행이란
여행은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이었고 어떻게 살아왔는지 돌아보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에어부산에 대한 장점!
국가항공사긴 하지만 깨끗하고 승무원분들이 친절하셔서 서비스 측면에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떤 항공사가 편의점에서 표를 이렇게 발권해주는 항공사가 어디 있습니까, 진짜로?
지정된 몇 군데 편의점에서 표 발권이 된다는 점 최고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멤버들에게 한마디.
거기 또 날씨도 엄청 더운데 다들 짜증 한 번 안 내고 으쌰으쌰해서 고마웠어요.
어, 맞아요.
네, 지금까지 아마프로의 인터뷰를 보셨는데 빼놓을 수 없는 게 감사의 인사 아니겠습니까?
인기 투표 중에서도 이렇게 뽑히게 되었는데 진짜 부모님들과 주변 분들이 다 전화 돌리시고 문자 넣으시고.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주변 지인분, 뽑아주신 관계자분들 좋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좋은 여행 잘 하고 온 것 같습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아마 프로였습니다.
아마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